작품을 쓰면서 카타르시스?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이거 누가 먼저 주문인지 알아? 그런 소리를 하니?
소리 하고 있네.
구독, 좋아요, 알림, 문자.
시작해봅시다.
어.
네.
첫 번째 영상 봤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하고 있고 너무
티저 영상 말하는 거죠.
네, 너무 힘들어 보였어요.
자숙하는 것 같아가지고 질문할 때를 기다리면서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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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앉아있으니까 마가 뜨는 느낌이 들고 굉장히
아, 진짜?
아,
불편하고 막 <laughs> 약간 저만의 방식이 있다면 아무래도 슬플 때 웃는 거? 좀
음,
어, 강하다.
아,
강하다기보다 좀
어, 나는,
좀 이해가 돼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넘어지면은 웃음 나오고 막 이런 거.
응, 응. 그치, 그치. 송지현 작가는 다른 느낌일 수도 있으나 어떤 고통의 상황에서 어, 웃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음.
그런
음,
근데 안 웃어야 되는 상황에도 우, 웃음이 나오긴 해요.
느낌이 좀 들어요. 웃,
그게 웃음이 안 웃어야 될 때도 막 나오니까 이제 상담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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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막 제가 넘어지거나, 근데 제가 넘어져서 웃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응,
음.
남이 넘어지는 걸 봤는데 <laughs> 막 저도 모르게 으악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응, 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 어떻게 하면 좋냐 이랬더니 선생님이 그게 진짜 웃겨서 웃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응, 응.
이러면서 약간 너무 힘들 때 갑자기 이제 위로 쫙 올라가 버리는 음.
그래, 그래. 그래. 난 그 공감.
그런 절대값이 바뀌어 버리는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응, 응. 이, 이런
송지현의 방식은 힘들어도 웃는 방식?
음.
음, 본능인가?
방식이라기보다는 음,
송, 송지현의 병명. <laughs>
병이 병에 가까워요.
아, 환자, 환자분 들어오세요.
네.
<laughs> 어, 소설가는 이제 다 쓰시면서 자기 애정이 다 들어가 있는 캐릭터일 텐데 가장 좀 마음이 쓰이거나 좀 애정이 있는 캐릭터 있어요?
음, 아니, 요새 이 책을 내고 나서 제목이 이를테면 에필로그의 방식인데 사람들이 이 제목을 가진 소설이 제일 재미없었다.
음. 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 어.
그래가지고 괜히 어, 그 작품에 있는 캐릭터들이 좀,
어, 그, 그 작품이.
불쌍하고?
어, 불쌍하고 애착이 가고 얘네들 되게 힘든 애들인데, 음,
그래, 그래. 그치, 그치.
음,
예술충 하려다가 막 다 파탄나고 이런 애들이잖아요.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어, 걔네들한테 요새는 조금 이입이 되면서 너희는 정말 나갔구나.
<laughs> 예술충의 파탄. <laughs> 내 정말 소설 잘 썼구나. <laughs>
그래, 이상하게 사람들이 싫다고 하면, 그러니까 싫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조금 별로라고 하면 더 마음이 가는 게 있긴 있어.
응.
음.
음.
음, 나도 그렇고.
이게 초창기 때는 선인장의 그 언니 캐릭터.
언니
어.
그치.
죽으려고 했는데 자전거 달 막
맞아. 근데
오면 피하고.
오면은 막 어.
아무도, 아무도 또 알아주지 않고.
그게 너무 인간적인 거지 사실.
음.
요새 쓰는 것 중에는 또 있어요?
요새요?
음.
요새는 음, 일단 마감 <laughs> 마감 지나가지고요. <laughs>
마, 맞아, 마감을 지났지. 오늘, 오늘 지금 저희가 만나고 있는 이날 송지현 작가는 마감을 지났습니다.
마감 D 플러스 며칠이지? 사 일? 오 일?
오 일?
음.
음.
그 마감이 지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근데 연락이 안 와서.
아무도 일어나지 않아.
그러면 막 드라마처럼, 막 만화처럼 진짜 막 선생님!
아, 막 쫓아오는 거?
선생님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건 진짜 며칠 안 남았을 때.
막 문을 두들기면서
음.
진짜 며칠 안 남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인쇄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진짜?
진짜 며칠 안 남으면 그분들은 이제 날,
집까지 찾아와요?
아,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저희는 하, 너무 하찮아서.
맞아, 그런 얘기 듣고 싶었어.
<laughs> 방문해 주시진 않아요. 방문해 주시진 않고요.
아, 근데 웹툰 그 작가들은 그런 경우 있다 그러던데.
음, 나도 어, 얘기
응.
어.
제 동생이 웹툰 피디였었거든요.
들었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이제 문학, 순문학 작가니까 너무 하찮아서 방문해 주시지 않으나, 음,
어.
상업 작가들?
웹, 웹툰은 이제.
어, 이제 광고.
근데 갔는데 마침 그때 그, 그 동네가 물에 잠겼는데 반지하가 그 사람의 저기였던
응.
어떡해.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 콘센트를 들고 책상 위에 올라가서 타블렛이랑 콘센트를 이렇게 들고 앉아서 문을 이렇게 열었는데 있었다고.
아, 그런 일 되게 많아. 사실 음악가들도.
어떡해. 장난 아니야.
어.
어, 좀 직원 복지 좀 신경 써줘야 돼.
네.
사진, 사진 좀 주지.
어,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전기세를 못 내서 선고료를 막 주고
어.
어.
그랬다고. 작품을 쓰면서 카타르시스? 개소리 하고 있네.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주먹인 거 아니야? 그런 소리를 하니?
아, 개소리 하고 있네.
카타르시스라.
카타르시스. 어.
아, 그냥 뭐 쫄리는 거밖에 없죠.
아니, 근데 카타르시스 느끼는 작가들도 분명히 있어요.
뭐.
근데 송지현이라는 사람의 방식이 어, 에필로그의 방식이라 <laughs> 아주,
있겠지? 음. 그런 방식은 아니니까.
에필로그의 카타르시스를 느끼면.
아주 힘들게 쓰는 타입이라서 그렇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진짜 너무 온몸을 쥐어 짜서 이렇게 짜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음, 어때요? 음, 음.
그래서 한 글자 한 글자 <laughs> 타이핑을 해가지고 그렇게 짜면서 하는 그런 느낌.
어떡하면 좋나.
즐겁게 쓰는 작가들이 있을까요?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음.
예를, 예를 들어 저, 전 잘 모르지만 최정화 작가랑 그 패친이거든요.
어, 예를 네네.
너무 즐겁게 쓰시는 것 같고 소설 쓰시는 것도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그 외 생활도 뭐, 뭐 요가도 하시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는 거 보면 너무 건강하시다, 너무 너무 좋아 보이고 그렇거든요.
음.
그런 작가들도 있어요.
저는 뭐 작품 비단 작품뿐만이 아니라 그냥 사는 것 자체도 약간 히, <laughs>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힘들죠? 그렇지. 아까 마감 얘기만 들어도.
어, 마감 막 그냥 진짜 미리미리 뭔가를 해서 딱딱 정리되는 인생이 아니라 진짜 쪼이고 쪼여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같은 느낌?
아, 어, 생각만 해도 너무 괴롭다. 왜냐면 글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일, 일도 항상 마감에 맞춰서 미친 듯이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무 공감이 되는 거죠.
그치. 응. 그렇지. 그러니까.
어제도 일하고 와가지고.
아, 너무 힘들어.
힘내.
<laughs> 접어 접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laughs> 책 얘기하기 싫지. <laughs> 어, 자.
<laughs> 어, 다음 질문 이거다.
어, 내려놓게 되는?
소설가라는 정체성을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내려놓게 된 순간이 있다면? 방금 전이었습니다.
<laughs> 많지 않아요? 잘 내려놓지 않아요? 아닌가?
어, 나는 정체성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있어야 내려놓지.
그게 주...
아직 이 책을 사지 않으신 분들에게 책에 대한 홍보 같은 거?
어, 홍보, 홍보 시간 드릴게요.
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책? <laughs> 몰라! 나 전형적인 거밖에 생각이 안 나.
그냥 어그로 좀 더 끌어봐.
너는 홍보하면 안 되겠다. 넌 홍보하지 말고 소설이나 써라.
<laughs> 홍보 좀 해줘.
어, 어, 저한테 이 이를테면 에필로그의 방식으로가 음, 몇 권 있어요. 제 돈으로 산 책이. 그래서 오늘 이 유튜브 보시고 구독하고 댓글 남겨주신 분 한 분에게 추첨으로 선물로 제가 직접 이 책 한 권을 보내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선물로?
그러니까 꼭 구독하시고, 어, 댓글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정하게 추첨으로, 어, 이를테면 에필로그의 방식으로 한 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두 번째 소설집 계획도 준비되어 있나요?
네, 두 번째 소설집은 지금 원고가 거의 묶였고, 어, 근데 그 전에 아마 다음 달쯤에 산문을 연재를 할 것 같아요.
음.
네.
민음사에서고요. 어,
민음사 유튜브 또 나가는 거 아닙니까, 당신?
가서 우리 거 홍보하자.
홍보 좀 해주시고.
<laughs> 이용하자.
<laughs>
민음사는 <laughs> 출연료 주나?
줄걸요?
우리, 우리끼리 막 김치국물 엄청 마셔.
우리, 우리는 못 주는데.
어.
장난 아니야.
동해 생활 에세이.
음.
재밌을 것 같아.
음.
그치, 완전 재밌지.
음, 지금 요새 동해 생활 약간 우울해져가지고 좀 억텐으로 좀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음.
아, 근데 그 사진은 안 실리고 글만 실려요?
아, 사진도 실릴 것 같은데, 음, 동생이 사진
아, 좋아요.
동생이, 어.
찍어서.
좋아요, 아주 좋아요.
민음사에서 유튜브 하면은 나는 거기다 이제 댓글 달아야지. 문짝도 봐주세요.
<laughs> 아니, 우리 <laughs> 유튜브 댓글창 그 지인 메모장 되잖아. <laughs> 거기에다가 이제 단골 메뉴 적어도 된다고 해. <laughs> 마늘, 파, <laughs> 아무거나.
장난이
그래, 그래, 그래.
즐겨찾기를 항상 해놓고 메모장으로 언제든 쓰시면 된다.
음, 네, 자유롭게 이용해 주세요.
좋네요. 나쁘지 않아요.
문학 짝꿍 문짝, 어, 송지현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안녕.
안녕.